그 부모와 자식 간에서 제가 한 가지 이제 아이들을 다 키우고 나서 지금 이제 저희 아이들은 성인이 됐는데 딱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어요. 뭐 몇 가지 아쉬운 거 있지만은 한 가지가 아이들하고 하루에 한 번은 모두가 같이 앉아서 밥을 먹으면서 이야기를 하면서 하루에 꼭 한 번은 그런 시간을 가졌어야 되는데, 이제 어릴 때는 이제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하다가 미국에서는 아이들이 이제 사춘기가 되는 그 시간, 중학교를 가는 시점부터 학교에 이제 스포츠나 오케스트라나 뭐 이렇게 extracurricular activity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아이들은 둘 다 운동을 했는데, 이제 음악도 좀 했지만 운동을 주로 이제 아이들이 운동을 워낙 좋아했기 때문에 운동을 했는데, 이제 그 운동을 할 때 아이들이 늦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아이들 이제 특히나 이제 고등학교부터는 운동을 굉장히 본격적으로 하거든요. 그러면 일주일에 뭐 연습 3번, 뭐 그다음에 이제 매 주말마다 막 시합, 뭐 아니면 주중에도 시합 막 이러면 아이들이 집에 오는 시간이 한 10시, 11시 막 이렇게 돼요. 그러고 나면 이제 거기서 이제 그 어드밴스드 프로그램이라 그래서 이제 AP 클래스를 들으면, AP 미국에서 아이들은 이제 우리나라 아이들처럼 이렇게 독서실에서 혼자서 막 공부하는 그렇게 해서 애들을 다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니라 미국의 아이들은 숙제하다가 인생이 끝난다고 그럴 정도로 굉장히 숙제가 많아요. 고등학교에 이제 AP 클래스를 하게 되면. 그럼 아이들이 집에 막 10시, 11시에 와가지고 그때 이제 먹고 이제 뭐 밖에서 이제 먹었으면 이제 간식을 먹었고 이제 그 다음에는 막 한 1시, 2시까지 앉아서 숙제들을 하거든요. 그리고 아침에는 막 7시 몇 분에 막 나가요, 아이들이. 이제 스쿨버스를 타면 더 일찍 나가고 학교 자체가 8시 전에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가족이 흩어지는 거예요. 이제 아이들을 막 데리고 다니고 오고 이렇게 하면서 정말 이거는 뭐 가족이 같이 앉아서 밥 먹는 시간이 주말에도 없을 정도로 그렇게 밥을 같이 먹지 못한다는 거는 서로가 이야기를 그만큼 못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야기들이 겉돈다. 깊은 이야기를 못하고 아이들이 저기 학교에서 어떻게 생활을 하고 이러면 이런 것들을 앉아가지고 조용히 한번 이야기해 볼 수 있는, 서로가 그냥 서로의 삶을, 그죠? 이제 우리는 네 명이 다 직업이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저도 직업이 있고 우리 저기 아이들 아빠도 직업이 있고 아이들은 학생으로 직업이 있고 또 다른 아이도 학생으로, 그러니까 다 우리는 이 가정 말고 이제 다 각자가 하는 일들이 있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각자 자기 자리에서 너무 바빴어요. 너무 바빴는데 그리고 그렇게 보내는 게 너무 당연했고 그 다음에 너무 바쁘기 때문에 아이들을 어떻게 붙잡고 앉아서 뭐 얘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아이들이 다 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이제 그리스 여행을 갈 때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리스에서 그 이제 가이드 말이 그리스에서는 저녁 시간이 10시라는 거예요. 밤 10시. <laughs> 제가 저쪽 중동 지방에는 너무 더워가지고 거기는 모든 행사 뭐 결혼식도 한밤중에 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때가 이제 시원할 때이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그리스에서 밤 10시에 저녁을 밤 10시가 가족들의 저녁 시간이다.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서 물어봤더니 이제 하는 이야기가 10시에 모든 가족이 다 모여서 10시에 모든 가족이 저녁을 같이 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우리는 보통 가족 저기 식사 시간이 6시, 뭐 7시, 5시 이렇게 있을 때 들어온 사람만 같이 앉아서 밥을 먹잖아요. 그 시간에 있는 사람. 많은 시간이 아이들이 이제 사춘기가 지나고 나면 엄마들이 혼자, 특히나 이제 집에서 계시는 엄마들이 따로 밖에 직업이 없이 계시는 분들은 엄마들이 혼자 밥 먹을 때가 너무 많고, 그죠? 그전에는 아빠는 직장 뭐 이렇게 하지, 아빠는 또 직장 끝나고 뭐 자기 뭐 생활하느라고 아이들하고 이렇게 앉아서 먹다가 이제 아이들도 이제 다 나가 이제 엄마 혼자서 앉아서 밥을 먹고 그러는 시간들이 진짜 많아지잖아요. 그러니까 가족들이 요즘에는 뭐 가족이 다섯 명이 다섯 명이 다 일이 자기 있게 있고 네 명이 네 명이 다 그러기 때문에 한 자리에 앉아가지고 가족이 모이는 시간들이 그렇게 많지를 않아요. 많지를 않고 정말로 인사 정도 꼭 남의 이웃한테 인사하고 다니듯이 저희 엄마가 너희는 여기가 여관방이냐고 여관이냐고 저희가 고등학교 다닐 때 그랬던 것처럼 잠만 자러 들어온다고 그런 것처럼 이제 미국에서도 아이들이 그랬었어요. 고등학교 때 그러고 나서는 이제 대학을 나가서 지냈기 때문에 대학을 우리 아이들이 10분, 15분 거리에 갔지만은 나가서 첫 해 기숙사부터 해서 이제 기숙사는 제가 들어가라고 이제 돈을 해주고 들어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고등학교 때 다 같이 있다가 이제 갑자기 대학을 가면 엄청난 충격이거든요. 이 미국 아이들은. 그래서 대학에 처음에 들어가면 신경 안정제 같은 거, anxiety 이런 것 때문에 약을 먹는 아이들이 많아요. 약을 먹기 시작하는 아이들이 그걸 감당이 안 돼가지고 이제 그 외로움, 그죠? 부모님을 떠나고 그 다음에 엄청난 아이들 그 캠퍼스 안에서 친구가 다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그렇게 굉장히 힘들어요. 첫 생활이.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제 기숙사에서 1년을 지내라고 이렇게 해줬고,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부터는 밖에서 살게 되면 너희가 알아서 생활비는 니네가 해라. 엄마가 등록금은 대줄 수 있지만 생활비까지는 못 대준다. 아니면 집에 들어오면 이제 프리 뭐 이렇게 이제 아이들하고 약속을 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고등학교 때 그래서 그렇게 바빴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흘러갔어요. 흘러가가지고 그러고 지내갔는데 제가 이제 그리스 여행을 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듣고.
아, 그렇구나. 진짜 현명한 민족이다 그 생각을 했어요. 진짜 현명한 민족이다. 왜? 아이들의 사생활도 터치를 안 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10시 정도까지는 자기네가 바쁘면 바쁜 대로 친구 만나는 일 있으면 하고 뭐 친구들하고 만나가지고 뭐 술 한잔 하려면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10시에 들어와서 10시까지는 집에 들어와서 온 가족이 앉아서 저녁을 먹는다. 뭐 이렇게 살찌고 뭐 늦은 밥 먹으면 안 좋고 뭐 이런 걸 다 떠나가지고 꼭 우리가 저녁을 안 먹어도 되잖아요. 그렇죠? 그때 간식 타임을 갖고 그렇지만 우리가 영어로 얘기하면 curfew 같이, 그죠? 그 통행금지 시간 같이 집에서도 그런 거를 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그랬으면 우리가 아이들하고 이제 아이들하고 무슨 관계가 나빠서 그러는 게 아니라 좀 더 아이들이 좀 더 정서적으로 여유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게 한 가지가 굉장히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족들끼리 그렇게 해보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부모님 세대부터 우리가 자란, 특히나 우리 세대, 지금 이제 아이들이 우리 세대의 아이들은 이제 60년도생들, 70년 초반 뭐 이런 사람들은 이제 아이들이 뭐 20대, 20대 말, 30대 초 이렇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지만은 이제 그 아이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우리는 이제 늦었지만은 우리의 아이들에게 꼭 그런 시간을 한번 가지면 아이들이 사춘기 때도 그런 어떤 정서적인 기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리고 서로가 이해하는 시간 이런 것들이 가족끼리 진짜 끈끈하잖아요. 굉장히 끈끈한데 많은 가족들이 가족이라는 이 끈끈한 그냥 끈만 있는 거지 거기에 어떻게 그냥 친구하고의 정서적 교감보다 오히려 가족하고 정서적 교감이 더 부족하잖아요. 친구한테는 모든 비밀을 다 털어놓고 얘기를 하는데 내 가족에게는 그런 얘기를 못 해요. 그리고 가족이 굉장히 어색하고, 그죠? 굉장히 어색하고. 근데 결국에는 이제 아이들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으로 넘어간다는 거는 부모가 아이들하고 이제 친구 관계로 넘어가는 단계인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에게 좀 트릭을 썼지만 아이비리그 대학을 가면 너무 등록금이 비싸기 때문에 우리가 못 해주니까 니네가 융자로 공부를 해야 된다. 왜? Financial aid도 안 돼. 두 부모가 다 직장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니네가 융자로 공부를 해야 돼. 하지만 우리 옆에 있는 이 미시간 대학을 가면 등록금을 우리가 대주겠다. 미시간 대학을 떨어지면 이제 엄마 대학이나 아빠 대학으로 와야 돼. 그러면은 이제 엄마 대학, 아빠 대학은 tuition이 등록금이 이제 하나는 면제, 하나는 절반 이렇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나머지는 아이들이 할 일이에요. 우리는 룰만 정해주면 돼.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아이비리그 대학은 아이비리그가 사립이 많잖아요. 그다음에 out of state도 만일에 사립이 아니고 공립이면 국립대학이면 public 대학이면은 등록금이 2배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사립하고 비슷해지죠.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이제 룰만 그렇게 해줬어요. 그님 큰 아이도 굉장히 스탠포드를 가고 싶어 했는데 나중에 자기가 학문적인 열정이 스탠포드를 갈 만큼 다른 아이를 떨어뜨려 가면서 자기가 들어간다는 거는 아닌 것 같다. 인도적으로, <laughs> 도덕적으로 굉장히 nice한 excuse죠. 그래가지고 그냥 미시간을 가겠다 그랬고 이제 둘째 아이도 스탠포드를 너무너무 가고 싶어 했어요. 그래가지고 걔는 try를 하지만 자기가 만일에 붙으면 융자를 내서라도 자기는 공부를 하겠다. Human 그 뭐 네트워크가 달라진다 뭐 이러면서 그랬어요. 그래서 오케이 그랬는데 <laughs> 다행히 떨어졌어요. 그 early bird early 그거에서 떨어져 가지고 결국은 자기 작은 아이도 이제 미시간을 갔어요. 근데 저는 아이들한테 그렇게 얘기한 게 경제적인 그거보다도 그냥 아이들이 이제 아이에서 18살까지는 우리가 아이들이라 그러잖아요. 아이에서 어른이 되어가는 그 4년간의 그 어른이 돼가는 거를 옆에서 그냥 보고 싶었어요. 꼭 집에 안 살아도 돼요. 밖에서 자기네들끼리 살아도 살면 더 좋죠. 밖에서 살면 이제 한 번씩 아이들하고 만나서 이제 데이트를 하죠. 점심을 사주면서 이제 같이 점심 먹고 또 뭐 아이들이 이제 그 술을 마실 수 있는 나이가 되고 나서는 아이들하고 맥주 한 잔 하면서 이렇게 그렇게 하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아이들이 그냥 옆에 근처에 있는 대학을 가기를 굉장히 원했고 그렇지만 아이들에게 뭐 자기네가 가고 싶다는 꿈이 있는데 그걸 막 못하게 하면서 이쪽을 보낼 수는 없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deal을 했고 그래서 두 아이 다 10분, 15분 거리에 있는 대학을 다녔기 때문에 아이들이 커가는 모습을 이제 볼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그 과정이 내 아이였던 아이가 이제 하나의 객체의 어른으로 자라가는 과정이잖아요. 그 학생 때가 대학 때가. 그죠? 굉장히 외롭고 힘들고 이런 아이로 자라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이 부모는 아이하고 관계가 이제 친구 관계로 변화되어 가는 과정이에요. 이 친구 관계는 이제 더 이상 내가 보호해줘야 되고 훈계를 해줘야 되고 가이드를 해줘야 되는 아이가 아닌 거예요. 아이가 헤매고 힘들고 어째도 이제는 자기가 자기 삶을 자기가 책임져야 되는 나이예요. 경제적으로는 아직까지도 살짝 <laughs> 안 되기 때문에 등록금은 내주지만은 많은 부분에서 아이가 이제 어른이 되어가는 그 모습, 그죠? 그렇게 하면서 엄마 아빠와도 친구가 되어가는 모습, 그러면서 이제 뭐 여자친구도 만났다가 헤어졌다가 이러는 과정들을 이제 옆에서 보고 같이 이제 이야기도 하고 재밌는 이야기를 하고 이제 아이들이 되게 부끄러워 하더라고요. 이제 우리 저기 큰 아이는 그런 게 없었는데 지금까지 이제 작은 아이는 딱 한 번 여자아이를 한 1년 정도 사귀었는데 되게 부끄러워하고 어색하고 뭐 그러는 게 너무 귀엽잖아요. 옆에서 보기에. 그렇게 그런 이제 과정을 하면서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친구 관계로 넘어갔던 것 같아요. 넘어가고 이제 우리 작은 아이, 그러니까 이제 부모도 자식이 여러 명이 있으면 좀 더 이렇게 좀 이 정서적 유대가 좀 더 이렇게 편한 아이가 있고, 이제 저는 편하다고 생각을 얘기를 해요. 이렇게 불편한 게 아니라 그냥 좀 편한 아이가 있고 조금 자기를 많이 표현 더 안 하는 아이가 있어요. 근데 저는 그게 이제 성격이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큰 아이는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 좀 걔가 어디 있는가 다 알 정도로 행동이나 뭐나 그냥 걸음도 쾅쾅쾅 이렇게 걷는데 의외로 아기 때부터, 그러니까 5살 그 kindergarten 때부터 와서 조잘조잘 얘기를 별로 안 했어요. 그냥 뭐 와서 뭐 큰 사건이 있는 것만 얘기를 했지. 근데 작은 아이는 책 하나를 읽어도 다 이야기를 해줘. <laughs> 엄마한테 다 얘기해주고 학교에서 있었던 일도 이야기를 해주고 그냥 와서 조잘조잘 말하는. 근데 성격은 굉장히 조용해. 그 말수가 많은 아이가 아닌데 그래서 정서적으로 유대감이 작은 아이하고 조금 더 맞았던 것 같아요. 걔랑 나랑 성격이 정반대여서 그랬는지. 그런데 이 작은 아이가 이제 대학을 가서 큰 아이는 그런 소리를 안 했는데 작은 아이가 그 얘기를 해요. 큰 아이는 제가 그 아이의 행동으로 내가 많이 힘들구나 외롭구나 하는 걸 알았고, 작은 아이는 좀 더 이제 단단했기 때문에 괜찮을 줄 알았는데 초기에 그러는 거예요. 저하고 이제 같이 이제 데이트를 하면서 그 캠퍼스 이렇게 걸으면서 엄마 생각했던 것보다 진짜 힘들다고. 그러니까 그 힘들다는 게 이제 정서적으로 힘들다는 얘기예요. 사회적으로, 정서적으로 굉장히 힘들고 굉장히 외롭다고. 자기도 자기가 이렇게 외로움을 탈 거라는 걸 생각을 못 해봤대요. 항상 고등학교 때는 바빴고 운동하느라고 바빴고 그다음에 친구들하고 뭐 그 학교에서 그거 하고 뭐 공부하고 막 이러느라고 자기가 정신이 없었고 그래도 다 끈끈하니 그냥 다 맺어져 있었는데 대학을 오니까 느낌이 모래알처럼 자기 혼자인 것 같다는 거예요. 아이들이 친한 친구들도 몇 명 대학에 오기는 했지만 다 각자 대학에서 서로 수업도 다르고 과도 다르고 이러니까 만날 수 있는 때가 이제 저기 주말밖에 없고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그 주말까지의 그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를 보내는 시간이 쉽지가 않다고, 굉장히 바쁘고 할 일도 많고 그래서 도서관에도 있고 막 이렇게 하지만은 굉장히 힘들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그 이제 다른 <laughs> 이야기가 아니라 이제 아이가 18살이 넘으면 이제 우리가 뭐 말로는 막 성인이라 그러지만 사실 부모님들이 많이 참견도 하고 관할도 하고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기본 개념이 저는 모든 것이 그렇거든요. 우리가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라 이 생각의 이 전환. 그래서 아이들이 대학을 다니거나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아이들이 밖에 나가서 일을 하거나 어떤 시기든 간에 그 20대에서 이제 20대 초반이죠. 25살까지 그런 초반 과정에서는 부모님들이 마음이 아, 내 아이하고 이제 내가 평생을 같이 하는 친구. 왜냐하면 우리가 특별한 일이 없는 한은 아이들이 우리보다 더 오래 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죽을 때까지 나에게 단단한 든든한 영원한 친구가 하나 생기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개인적인 친구는 우리가 말을 한번 잘못하거나 뭐를 실망을 시키거나 그러면 삐지기도 하고 연락을 끊기도 하고 참 이렇게 친구 관계를 끝까지 몇십 년을 꼬마척 친구가 죽을 때까지 이렇게 이어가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제 아이들은 나에게 영원한 친구로, 그죠? 영원한 친구로 아이도 자기 친구들 많지만은 친구한테 못했던 거 막 너무 뭐를 잘했는데 친구한테 자랑하면 재수 없을 것 같으니까 친구들한테 못하는 거를 집에 와가지고 엄마한테 막 자랑하고 엄마 와서 그다음에 막 속상한 거 이런 거 막 친구 그냥 너무 꼴보기 싫은데 그걸 누구한테 욕을 하면 또 그 친구 귀에 들어갈 수도 있고 막 이런 거를 또 엄마한테 와서 막 하고, 그죠? 엄마도 그냥 이제는 아빠지만은 옛날에는 아빠에 대한 이야기를 아이들한테 하면 아이들이 아빠에 대한 그런 어떤 상처를 받고 이런 게 생길까 봐 속상해도 내가 꾹꾹 눌러놨던 걸 이제 성인이 된 자식이니까 아빠 얘기를 그냥 내 남자친구에 대한 <laughs> 욕하듯이 내 남자친구의 속상한 점을 얘기하듯이 아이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이제 하게 되고, 그럼 아이들 아, 도대체 아빠는 왜 그러냐 뭐 이렇게 그런 식의 이런 친구 관계. 그러니까 서로가 결국에는 그 친구라는 게 흉함을 없는 친구라는 게 나의 어떤 못난 모습을 보여도 부끄럽지 않은 거잖아요. 왜냐하면 그 친구가 나를 저런 애가 있어 이렇게 하지 않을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그런 관계로 아이들하고 가야지 이제 뭐 우리를 위해서도 그렇지만은 아이들을 위해서도 둘 다 부모와 자식 둘 다가 평생지기 친구 관계로 서로가 부담을 갖지 말고 가기 위해서 부모님이 자기 경제적으로 일단은 부모님이 완전히 독립해서 자립하셔야 되고 아이들도 이제 그래야 되겠죠. 그렇지만은 어떤 그런 또 부모님에 대한 그런 마음은 제가 이제 친정 부모님, 시댁 부모님 뭐 이렇게 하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부모님과의 우리와의 관계를 생각하면서 내가 내 아이들이 나중에 어른이 됐을 때 내가 어떤 부모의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 그런 게 제일 컸던 게 아무튼 경제적으로 밥을 나중에 아이가 40살이 되고 내가 80살이 되든 70살이 되더라도 나가서 외식을 하더라도 돈을 내가 내야 되는 그 정도로 내가 나 스스로를 잘 간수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아이들한테 너무 많이 이렇게 쏟아붓는 것도 별로고, 그것보다는 아이들이 나중에 보고 싶은 거는 부모님의 경제적인 걸 걱정을 안 해도 되는 부모님이라도 나의 걱정에 부모님이 내 걱정에 하나로 올라와 있지 않아야 된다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 있어서 끝까지 친구 관계로 가기 위해서는. 그죠?